형, 근데 area를 만들어 가다가 다 귀찮아지기도 하고 핫플 가면 기존 사람은 만나기 귀찮고 항상 뉴페만 만나고 싶어지는데 이건 어떻게 해야 할까? 네 욕심이 과한 거야 지금. 너가 축구선수야. 축구선수로 완전 대스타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름 대면 아, 그 사람 하면서 좀 알아줘. 여태까지 쌓아온 네 축구에 대한 그런 게 있잖아. 그치? 그럼 그거를 가지고 더 살을 붙여서 치고 올라가야 된단 말이야. 그게 아니라 축구는 이 정도 했으니까 나는 앞으로 농구를 하겠습니다 하고 종목 변경을 해버리는 거야. 아, 물론 종목 변경을 했어. 뉴페만 만나고 싶다며. 내가 축구를 해. 그럼 축구 선수를 만날 거 아니야. 농구를 했어. 그럼 농구 선수를 만날 거 아니야. 뉴페이스들을 만나는 거잖아. 물론 내가 농구로 바꿔가지고 뉴페이스들을 만나가지고 어? 내가 축구보다 농구를 더 잘하네? 할 수도 있어. 근데 축구 선수 했던 걸 가지고서 거기에 살을 붙이는 거랑 아예 농구로 전환하는 거랑 궁극적으로 봤을 때 하던 거를 버리고 또 다른 큰 덩어리를 만들려고 하면은 어려워. 스노우볼을 굴리는데 요 눈덩이 조그만 거 요걸 만들어가지고 굴린다고. 굴러나서 어느 정도 붙었어. 근데 이걸 버려 통째로. 다시 만들어야 돼. 또 굴려야 돼. 만드는 것도 힘들고 굴렸을 때 이게 또 그전처럼 살이 붙을지 안 붙을지 몰라. 되게 막연한 인생 도박? 이건 이거대로 잘 둬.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야. 그렇다고 지금 이거는 축구, 이거는 농구, 이게 아니잖아. 어차피 다 인간관계야. 어차피 다 스포츠잖아. 눈덩어리가 하나 처음에 굴려놨잖아. 이만해졌어. 그래서 새로 여기서 또 시작해야 돼. 뉴페이스. 또 다시 만들어. 굴려. 또 이만해졌어. 얘보단 크진 않네? 어떻게 해야 돼? 얘를 위로 이렇게 올려. 그럼 뭐야? 눈사람이 완성되는 거야. 유동적으로 유틸성 있게 딱 해서 하면 좋은데 물론 피곤할 수 있어. 이걸 가지고 피곤하다고 말하는 거는 일일이 맨날 맨날 그 수많은 사람들한테 연락하고 챙기고 뭐하고 뭐하고 그러면서 그게 아니야. 니는 네 인생 살아라. 내가 번호표를 뽑고 기다리고 있는 거야 나는. 띵동 내 번호야. 오케이. 오겠지. 그렇게 된다니까. 너가 지금 말하는 게 다 귀찮아지기도 하고, 그러니까 귀찮은 이유가 있을 거란 말이야. 여러 가지가 있겠지. 좀 이게 뭐 별거 없다 그럴 수 있겠지. 근데 그 별거 없는 곳에서 뭐가 생길 수가 있어. 아, 얘네 어차피 다 친구다. 다 친해졌고 이미 프렌드 존이다. 그러니까 너가 그 사람한테 괜찮은 사람이었어. 그러면 그 사람이 누군가를 너한테 소개를 시켜줄 수 있는 거잖아. 그러면은 지금 너가 그 귀찮다고 했던 거를 안 하면 뉴페이스를 만날 수 있는 확률이 적어진 거야. 소개받은 건 뉴페이스잖아. 소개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얘를 알고 있다가 우연히 얘가 자기 친구랑 같이 나왔어. 이것도 뉴페이스잖아. 그치? 얘가 어디서 무슨 친구를 어떻게 사귈지 어떻게 알아? 모르는 거라니까. 그 가능한 많은 확률을 열어놓고 있는 것과 귀찮다고 닫아버리는 것과 차이가 있다는 거지. 그거는 그거대로 두고 새로운 건 새로운 거대로 챙기고 버리란 소리가 아니야. 달고 있으라고. 내가 말한 게 지금 달고 있으라고 얘기를 했는데 뭐 좀 표현이 좀 그럴지 모르겠지만 인간 대 인간으로 서로 나쁘진 않은 사람이다 정도의 그런 인맥으로 가지고 있으라는 거야. 손절할 필요까지는 없다는 거지. 너는 근데 일일이 맨날 연락해줘야 되고 뭐 해야 되고 이거는 아니야. 그 눈덩이를 잘못 만든 거야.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유지가 될 거면은 그거는 이제 너 인생을 갈아 넣어가지고 지금 되고 있는 거란 말이야. 내가 내 인생을 갈아 넣지 않아도 유지가 되는 게 분명히 있어요. 너가 거기다가 그 사람을 유지하려고 네 시간과 네 정신력과 네 이런 손가락 운동을 갈아 넣었잖아. 그 시간에 네 발전을 해. 차라리 운동을 한 시간 더 해. 그러면은 얘가 나를 따라와. 내가 관리를 안 해도 얘가 나를 알아서 따라온다고. 끌어들이는 거야, 나한테. 내가 처음에 이 눈덩이를 만들었잖아. 요걸 만들었어. 굴려. 알아서 커지지. 알아서 온다니까? 알아서 오는데 너는 눈덩이를 만들어 놓고 계속 눈을 네가 손으로 직접 붙이고 있는 거야, 이게. 눈이 손에 닿으면 어떻게 돼? 녹아. 점점 적어져. 힘들어. 어떻게 돼? 손이 꽁꽁 얼어. 어떻게 돼? 동상에 걸린단 말이야. 괴롭다고. 춥다고. 근데 굴려놓으면은 알아서 커져. 알아서 나한테 오는 거지. 오는 것만 받아먹고 주워먹어도 충분하다고. 왜? 그만큼 많으니까. 개인적으로 그 사람이 내가 좋아하는 기준에 부합하지 못해서 귀찮아지는 것 같아. 그럼 둬. 그냥. 귀찮으면 두라고. 지가 좋으면 붙어있겠지. 아니면은 사귀는 관계나 이런 거로는 발전하지 못할 수 있을지언정 친구는 할 수 있잖아. 우리가 제일 잘하는 게 뭐야? 친해지기, 가까워지기, 다가가는 방법 엄청 중요하게 생각하잖아. 그렇게 하면 돼. 그러니까 항상 평상시에 하던 대로 하면은 베프가 된단 말이야. 귀찮으니까 그냥 베프를 만들어 버리는 거지. 난 별로 그 사람한테 관심이 없으니까 친구가 돼버리는 거야. 그러면은 거기서 또 얻을 수 있는 게 있어. 만약에 나는 그렇게 해서 베프가 됐어. 근데 이 사람이 나를 좋아하고 있어. 그게 느껴져. 재밌어. 그러면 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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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습이 보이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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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동을 했을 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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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정들이 보이는구나. 그럼 내가 누군가한테 이런 행동을 하면은 그 누군가도 이렇게 지금의 나처럼 볼 수 있겠지? 이게 학습이 돼야 돼. 그리고 그 모습이 보였을 때 내가 상대방을 어떤 시선으로 보고 있었는지, 즉 쉽게 말해서 아, 되게 찐따 같다 라고 느꼈어. 그러면 네가 언젠간 좋아할 그 누군가도 그 여자애가 너한테 했던 것처럼 내가 그 여자한테 하면은 나를 찐따로 볼 수 있겠지? 이 학습이 돼야 된다고. 그러면 이제 그런 행동은 안 하면 돼. 그러면 최소한 찐따처럼은 안 보일 거 아니야. 그럼 상대적으로 잘 될 확률이 올라가겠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뭘 잘하려고 하는 것보다 뭘 잘못하지 말려고 할까. 여기서 보면은 이걸 줄여. 잘못하는 거를 줄여. 실수를 줄여. 그럼 어떻게 돼? 반대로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올라가는 거야. 아, 물론 캐리는 못하겠지만 캐리를 하는 거가 좋다고 하면은 어쩔 수 없어. 나는 근데 그거보다는 실패를 할 확률을 줄여서 안정성 유지하는 거, 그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 왜냐면 내가 지금 만들어 놓은 눈덩이가 있잖아. 이걸 잃을 수가 있단 말이야. 근데 이 안정성을 잘 지켜. 그 눈덩이는 절대 깨지지 않아. 녹지 않는다고. 아무튼 오늘 좀 어려운 얘기 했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마무리 멘트 뭐라 그러지? 오늘 영상 요약. 눈싸움을 잘하자.